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밥 짓는 목사 남은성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다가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다. 사람들이 잠자는 동안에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에 가라지도 보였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농사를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 관점에서 원수는 내게 물리적으로 피해를 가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성경시대의 관점에서 원수의 개념을 생각한다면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원수란 수치를 안겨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예수님의 시대는 커다란 가족 공동체로 사는 시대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명예와 수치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로 생각되던 시대였습니다. 명예란 죽음과도 바꿀 수 있는 삶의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목수는 목수로서 명예가 중요했고 농부는 농부로서 명예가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예를 드러내기 위해 힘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명예를 위하는 사람에게 수치를 고의적으로 안겨주는 행위는 그 사람의 삶 자체에 대한 도전이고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그 행위를 하는 당사자는 곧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에 등장하는 원수의 행위는 이러한 명예와 수치를 삶의 가장 중요한 문제로 인식하며 살고 있는 당시의 문화적인 관점에서 이해됩니다. 이십오 절에 원수의 행위가 만약 주인에게 재정적인 피해를 주기 위해서라면 가라지를 뿌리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을 지르거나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가라지를 뿌렸다고 해서 생산량이 크게 줄거나 피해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이해로 보면 본문에서 원수의 이런 행동은 밭 주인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일입니다. 원수의 의도는 간단합니다. 가라지가 곡식과 함께 자라게 함으로써 밭주인에게 수치를 주기 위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곡식의 밭을 보고서 가라지를 뽑지 않는 주인의 게으름을 탓합니다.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주인의 명예롭지 못함을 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인의 명예를 생각하여 가라지를 뽑겠다고 종들이 나섭니다. 주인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자 주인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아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그것과 함께 밀까지 뽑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은 이상하게도 자신의 명예보다 낟알 하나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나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이 상할까 염려하셨습니다. 곡식을 더 소중히 여기시기에 자신의 수치를 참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천국밭에 곡식뿐만 아니라 가라지가 함께 자라도록 함으로 농부, 즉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온갖 손가락질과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예보다 낟알을 더 사랑하시어 가라지를 뽑지 않고 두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곳에 열매가 없는 가라지가 있음을 경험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야 하는 곳에 가라지가 있고 그 가라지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고 수치를 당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장에 그들을 내버려 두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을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더라도 추수 때가 되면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겠지요. 그때에는 알곡과 가라지들을 모아 곡간에 넣고 가라지는 불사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